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관련해서 긴급 소식이 있어서 지금 전달드리려고 급하게 켰습니다. 3억 유저를 가지고 있는 스카이프에서 현재 리플 XRP죠. XRP를 도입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XRP를 서로 지금 채팅을 하면서 보내고 받는 거에 쓸 수 있기 때문에 3억 명 유저를 확보한다는 건 지금 이거 상당한 호재로 예상되고요. 리플이 그동안 지금 움직이지 않고 고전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이 기사가 나온 포인트가 아시다시피 지금 리플이 매우 비트코인 마켓에서 매우 지금 저점인데 이 타이밍에 이게 나왔다는 거는 이제 슬슬 호재들이 지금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리플 호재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에 지금 스카이프까지 얘기 나온 거 보니까 어느 정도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세한 영상은 이따가 다시 한번 만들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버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